라디오 받아쓰기. 재미있게 우리말을 받아쓰기 해봅니다. 학교 다닐 때 추억도 떠올리고 우리말 실력도 쑥쑥 늘리는 시간이에요. 제가 한 문장을 또박또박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잘 듣고 받아쓰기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받아쓰기 문장 요겁니다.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요겁니다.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여기에서 정크푸드는 영양가가 없는 건강에 좋지 못한 음식을 뜻하고요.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추석을 쇠다. 이것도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죠. 글짓기가 아니라 받아쓰기 해서 보내주세요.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라는 문장입니다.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여러분들의 받아쓰기 받을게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에 유료 문자 샵 9070번이고요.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 보내주세요. 오늘 정확하게 써서 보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해서 커피와 베이글 세트 선물 드리겠습니다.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라는 문장입니다. 가나다라디오 라디오 받아쓰기 오늘 문장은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였습니다. 오늘 문장에서 정크푸드는 열량은 높지만 영양가는 낮은 즉석 음식을 뜻하는데요. 쓰레기나 폐물을 뜻하는 정크와 음식을 뜻하는 푸드의 합성어죠. 정크푸드, 영어 대신에 쓸 수 있는 우리말 순화어가 있습니다. 부실 음식, 부실 식품으로 2009년에 순화어 선정이 됐습니다. 정크푸드 대신에 부실 음식, 부실 식품으로 쓰면 되겠어요. 또 추석을 쇤다고 할 때 그 쇤다의 맞춤법이 헷갈리기가 쉬운데요. 우선 쇤다의 기본형은 쇠다, 쇠다입니다. 그냥 쇠고기 할 때 그 쇠다, 오, 이의 모음인데요. 쇠다, 쇠고, 쇠면, 쇠니 이렇게 활용을 하죠. 근데 쇤다의 경우는 쇠었다의 줄임말이에요. 그냥 쇠다가 아니라. 그래서 쇤다 할 때는 모음이 오, 아, 이. 왜 그래? 할 때 그 왜 모음 오, 아, 이에 쇤다. 그리고 쌍시옷 쇤다라는 거, 쇠었다의 붙임 표현이어서 쇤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바꿨으면 부실 음식, 부실 식품으로 추석을 쇤다고, 쇤다고 이게 바른 문장입니다.
자, 가나다 라디오 받아쓰기 잘 해서 보내주셨는데요. 보겠습니다. 8830님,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할 때 그 쇳에 물음표가 뜬 걸 보니까 오타를 내셨나 봐요. 그래서 물음표로 와서 요거는 틀린 것 같습니다. 4344님 잘 맞춰주셨고, 3225님도 정크푸드로 추석을 쇳 여기에 and 샵 49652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요것도 오타를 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식을 못하는 단어를 만들어서 보내셔서 이게 아마 다른 글자로 온 것 같습니다. 아이고 가여워라, 전이랑 송편을 먹었어야 되는데 라고 하셨고, 8830님 문자 소개드렸고, 9386님 요것도 똑같이 and 샵 49652가 <laughs> 똑같이 온 거 보니까 요것도 <laughs> 오타입니다. 아니 이 문장이 뭐 어렵다고 문제씩이나 냅니까? 틀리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지만 땡! 틀리셨다는 거. 7836님, 정크푸드는 평소에도 크크. 안타깝네요. 그쵸. 이게 정크푸드 좀 안 먹고 영양식으로 매 끼니를 먹으면 좋은데 뭐 바쁘기도 하고 또 정크푸드가 뭐 맛있기도 하고 또 입맛에 맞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부실식품인 걸 뻔히 알면서도 이번 끼니만 요걸 먹자 이러고 자꾸 먹게 되는 그런 단점이 있죠. 2888님도 또 물음표로 왔네요. 여기 오타 내신 것 같아요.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처음 도전합니다. 오늘 아들도 유치원에서 처음으로 받아쓰기 시험 본다고 했는데 함께 응원합니다. 귀여워. 아니 벌써 유치원에서도 받아쓰기를 하나요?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 2740님, 정크푸드로 추석을 쇠었다고 아예 풀어서 써주셨어요. 이때 쇠었다고 할 때 그 쇠는 쇠고기 할 때 그 쇠, 5, 2가 맞습니다. 박세영님, 정크푸드로 한가위를 쇠었다고 아예 풀어서 이렇게 써주셨고요. 1476님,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할 때 5, 2에다가 그냥 시옷을 붙이셨는데 5, 아, 2의 쌍시옷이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8918님 잘 맞춰주셨어요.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해주셨고, 3585님 정크푸드로 연휴를 쇤다고 시옷을 하나만 붙이셨네. 이거 너무 헷갈려요 누나. 연휴 동안 누나 방송 기다리다 목 빠지는 줄. 환청도 들렸어요. 누나 뉴스 목소리 듣고 기분 상쾌해졌어요. 이거 중독된 거 맞죠? 맞네요. 비록 오늘 받아쓰긴 틀리셨지만 그래도 중독이 맞습니다. 내일도 오세요. 3225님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잘 맞춰주셨고, 크로바님도 정크푸드로 추석을 쇠었다고 풀어서 써주셨어요. 쭈디 추석 명절 잘 지내셨죠? 하셨고요. 5674님 쭈디 반가워요. 정크푸드로 명절을 쇤다고 저희도 전통시장에서 구매해서 잘 보냈습니다. 목소리 반가워요 해주셨고요. 3928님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잘 맞춰주셨고, 덕분에 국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전까지 찾아서 도전하고 있어요 하셨고요.
8913님, 써레기 음식으로 추석을 쇤다고 맙소사. <laughs> 뭔가 이렇게 서래기 음식이라고 하면 좀 너무 너무 나쁜 음식 같으니까 그냥 한 부실 음식 정도 어떨까 싶어요. 3585님이 역시 쭈디 누나 최고, 짱짱짱 누나 감사합니다. 아까 신청곡 들으시고 이렇게 또 문자를 보내주셨고요. 태채님, 정크푸드로 추석을 쇠다고, 쇤다고 해서 시옷에 오아 이의 쌍시옷 받침 기억해 주시고요. 은정님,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군요. 또 하나 이렇게 배워갑니다. 이렇게 하나씩 배우면 진짜 뭐 크게 쓸 일은 없겠지만 쓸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딱 좀 우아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김선아님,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잘 맞춰주셨어요. 그래도 쇠었다고 이렇게 풀어주신 분들도 많았고, 쇤다고 해서 시옷 하나 받침으로 쓰신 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잘 맞춰주신 것 같아요. 5787님이 와, 어려워요. 우리말 또 하나 이렇게 알게 되네요 해주셨습니다. 어렵지만 또 알아가는 재미가 있죠. 그래서 오늘의 받아쓰기 당첨자는 바로바로 이분입니다. 3928님, 정크푸드로 추석을 쇤다고 덕분에 국어 공부하고 있어요. 사전까지 찾아서 도전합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3928님 정확하게 써서 보내주셨고요. 쇤다고 또 그리고 정크푸드는 부실 음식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참여 감사합니다.